I never got it, why'd you have to go? I guess this world's too slow for you. I think there's beauty in the gray, the cold, but you just want the gold. And there's no way I can beat it, 'cause I got no chance, no chance when it comes to her. She got the glitter and the fame, and I just wasn't enough for you.
<laughs> 저희 이제 텐트 피칭 다 했고요. 캠핑장 한 바퀴 돌아보고 올게요. 샤워실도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네 칸이 있고요. 샴푸랑 body wash랑 폼 클렌징이랑 다 있는 것 같아요. 헤어드라이어도 있고요. 오, 되게 잘 돼 있다. 여기가 개수대. 이렇게 개수대가 있어요. 헉스. 여기 이렇게 카페가 있고요. view가 뻥 뚫려 있고 여기 밑에가 캠핑장입니다. 여기 카페가 있는지 몰랐어요. 생긴 지 얼마 안 됐나? <gasps> 지안아, 여기 너무 높아. 여기 와보세요. 와, 지안아, 여기 높아서 우리 못 올라가겠다. 에? 경사 어떡해 이거. <laughs> 이제 저희 캠핑장도 한번 둘러봤고, 아, 배가 고파서 이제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갑자기 눈이 오네? 와, 많이는 안 오네?
고마워.
요걸
나나 맛있게 먹어.
좋은 시간을 보내세요.
네. 파채에다 삼겹살. 맛있겠죠? 자,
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
지안이도 행복한 시간 보내.
엄마한테 좋은 시간을 보내요. 다 먹었어요.
와, 칭찬합니다.
나 다 먹어요? 여러분, 이거 마카롱이에요. 맛있겠죠? 먹어볼래요?
하나 사람 앞에 하나씩 갖고 왔는데 핥아 먹는다고 막 핥아줘. 저 봐.
<laughs>
아, 반칙이야, 반칙. 엄마가 더 많이 담았어.
세세요.
엄마 이겼어.
하나, 둘.
<laughs>
와, 아침에 일어나니까 뷰가 진짜 좋아요.
엄마, 여기 주드름 있어.
<laughs> 고드름.
고드름 있어.
백패킹 위주로 하려고 한다는데. 그래서 내가 아침에 한번 닦았어, 저거를. 이걸 빨리 먹고 있으면 옮겨야 돼. 난로를. 그 방법 외에는 없어. 놀러가 많이 컸어.
귀엽죠, 엄마? 도토리 주웠어요. 귀엽죠? 집에 가서 얘랑 놀 거예요.
<laughs>
내려라.
안녕. 깨끗한 도토리.
응?
깨끗한 도토리.
가자. 네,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. 네, 여기 날씨가 좀 출출하대.
하트.
집에 가다가 여기 맛집이라 그래서 들렸어요. 우리 7번째야, 대기.
어? 지한이 여기. 응?